언니, 우리가 너무 순진했어. 요즘 낮술이 대세래. 그래서 여덟 시 오십 분부터 모텔에 방이 없대. 모텔에서 방술해가지고. 우리 어, 우리 몇 시에 놀까? 어, 토요일, 토요일 날 놀자.
똑같아요.
요즘 고민이나 스트레스 받는 거 없으신가요? 요즘 고민? 고민 코로나가 언제 끝날까? 그게 내 최대의 고민이야, 지금. 내 최대의 고민. 코로나가 언제 끝날까? 코로나가 언제쯤 사라질까? 씨발, 코로나가 왜 안 사라질까? 이게 내 최대의 고민이에요. 하, 난 생전 태어나가지고 코로나는 단어 참. 일 년을 그냥 통째로 날린 거잖아. 어제 건대에서 또 터졌다고? 아, 건대 헌팅포차에서 터졌어? 뭐가 터졌는데? 아, 진짜? 어. 씨발, 헌팅포차가 지금도 해?
해?
아니, 이 지금 아홉 시에 문 닫는데 그럼 헌팅포차 몇 시부터 하는 거야? 그럼 몇 시부터 다들 헌팅하는 거야? <laughs> 어머, 이거 일찍 나가야 되나 봐.
아, 세 시부터 하더라, 요즘.
<laughs>
세 시부터 술 먹던데?
낮 세 시부터?
어, 그래서 여섯 시에 막 콜라가 되더라고. 그래서 아홉 시에 이제 만취해서 그 각자 가는다던데.
어머나, 그런 방법이. 그런 방법이 있었어? 난 몰랐지.
요즘 세 시, 세, 뭐, 세 시 반부터 술 먹는데.
난, 어머, 난 순진했구나.
그래.
아, 요즘에는, 아, 진짜?
빨리 맞추면 빨리 놀아야죠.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애들이 텔 잡고 놀자 그러는데, 어머나, 내일이 날이구나. 아람 언니 내일 어디 간대?
아, 언니 몰라. 내일 새벽 출근이라서 빨리 가야 된다던데.
어머, 세상 어떡하면 좋아. 이건 낮술부터 해야 되는구만. 어, 몰랐, 내가 너무 순진했네. 피크는 아홉 시부터인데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요즘에는 또 낮술부터야? 아홉 시부터 방 잡고 놀아? 어머나, 내 스타일이네. 어, 모텔이 핫해.
입꼬리 올라간 거 봐.
모텔이 뭐가 필요해요? 엎어지면 코다할 거리 우리 집 있는데. 음? 의자도 딱 네 개겠다. 어머나, 너무 좋은. 아람 언니한테 전화해야겠어. 언니, 우리가 너무 순진했어. 요즘 낮술이 대세래. 그래서 여덟 시 오십 분부터 모텔에 방이 없대. 모텔에서 방술해가지고. 우리 어, 우리 몇 시에 놀까? 어, 토요일, 토요일 날 놀자.
똑같아요.
토요일 날, 토요일 날 새벽 세 시, 아니, 아침 세 시 반에, 나, 낮 세 시 반에 만나서 밥 먹고 술집 가자. 오케이, 알았어. 말모, 나 토요일 날 내일 받고 할 것도 없었는데 딱이다. 오케이, 알았어. 음, 토요일 날 약속 잡았어. 어머, 대단하다. 네 시부터 놀아야 되는 거야? 몰랐지.
어, 난 너무 순진했다. 어, 미친년이.
표정 봐.
아홉 시부터 피크인 줄 알고, 아우, 씨발, 무슨 낙에 사나 했더니 또 이거 낮술에 또 빠지는 거 아니니 또? 아우, 또 이러다가 낮술은 또 부모도 못 알아본대잖아. 세상 어떡하면 좋아. 어, 아홉 시부터 술집 가면 장관이라고 우르르 퇴장하고 텔 간다고. <gasps> 어머나 세상 너무 좋은다. 너무 좋은 마인드다. 나 혼자 지금 이 코로나 때문에 집구석에 썩고 있었던 거야? 어머나, 난 너무 병신이었어. 어떡하면 좋아. 난 너무 순진했다. 낮술에 빠져가지고 또 방송 안 하는 거 아니야? 아, 나 너무 순진했어 진짜. 나 같은 년들은 아홉 시부터 진짜로 피크라고 생각하고 안 나가고 있었는데.
근데 또 서울만 그럴 수도 있어. 부산에는 안 노는 것 같은데.
그래?
그래, 저기 서울, 서울,
그래, 서울이니까 그럴 수도 있어. 부산에는 그렇게 놀지 않는 것 같던데.
어.
최근에 서면 가서 논 사람들 있어? 서면에서 논 사람들 없어?
내가 볼 때 또 토요일 날 아람언니랑 꽃자만 있을 듯.
서면. 아, 씨발. <laughs> 그럼 저기 그 주디스 신관 게임장 가서 게임 좀 해야지.
왜냐면 서면에는 솔직히 세 시부터 안 열잖아.
그러니까 나만 집이었네. 어머, 억울하다. 아, 세상에. 처음부터 방 잡고 배달로 안주시키는, 얘 그것도 아는 사람이 있어야 씨발 방으로 부르든지 말든지 하지. 개씨발 아는 사람도 없는데 무슨 방에, 얘. 아니 여자들이 방에 있다고 남자가 꼬이니 뭐 모텔에서 헌팅하는 것도 아니고. 아우 세상 기절했다 얘. 이렇게도 그러니까 머리 나쁘면은 내 몸만 고생이라니까. 세상. 나만 지금 이 일월 일일부터 집구석에 처박혀 있었던 거야 한 달 동안. 기절했다 얘. 낮술. 어. 방팅 까시지. 어, 송이 언니 옆에 있어.
너는 보았니 그녀를? 그래서 눌렀니 구독 버튼. 꽃자.